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심과 또 그분이 이 세상 어느 존재보다 거룩하시고 또 정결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영광이 하나님께로만 집중되어야 된다라고 어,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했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고백하면서 우리가 육신을 지닌 채 살아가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됨을 담대하게 선포하고 그 백성에 맞게 살아가야 됨 또한 우리가 기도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실천할 것인지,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하나님의 그 자녀됨을 이야기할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는 그런 기도의 내용입니다. 우리 본문을 한번 더 보시면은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어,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는 그런 구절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기도 가운데 이 구절이 나오면 우리는 그냥 어떻게 보면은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그 반복되는 과정들 가운데 그냥 흘려보내는 그런 구절 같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읽어보면은 이건 나와는 그렇게 상관이 없이 하나님께서 하실 그런 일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기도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사실 우리한테 굉장히 껄끄럽고 굉장히 어려운 기도의 구절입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특별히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는 이 기도 제목은 굉장히 어려운 기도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중요시 여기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나, 내가 굉장히 중요하죠. 누구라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나라는 존재는 무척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에 대해서 제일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우리가 무엇을 먹어야 될지, 아니면 이 땅에서 내가 무엇을 이룰지, 아니면 우리가 끝나고 나서 내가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습니다. 이 모든 관심의 중심에는 누가 있다고요? 나라는 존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보다는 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바라고요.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 뜻이 하늘에서도 이루어지길 바라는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자연스럽게 스며들기 때문에 제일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그 기도의 제목이 바로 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준비하면서, 설교를 준비하면서 불현듯 저한테도 들어오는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나는, 우리는 이 기도를 하면서 과연 고민하고 또 고민하면서 고백했을까?
이것이었습니다. 얼마나 신중하고 간절하고 집중해서 이 기도문을 내가 기도했는가. 생각해보니까 그냥 흘려보낸 일들이 너무나 많더란 거죠. 그리고 이 기도를 드리기 힘든 이유는 하나 더 있는데, 이 기도는 막연한 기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하나님, 그냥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든 이 땅에서든 이루어지기를 원해요. 이것으로 끝나는 기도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때때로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 만나고 이렇게 마주했을 때에 뭐 신년이나 연말 같은 때 어, 저는 당신의 꿈이 이루어지길 바래요. 응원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죠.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보면 이 응원의 문구는 단순하게 인사치레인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뭐, 어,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 당신의 꿈이 이루어지길 바래요. 라고 했다고 해서 아, 그래, 내가 너의 꿈이 이루어지는 것을 다 책임져 줄게. 내가 너 꿈 이루어지기 위해서 내가 노력하고 내가 힘쓰고 내가 애써줄게. 이런 내용이 들어가진 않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아, 그렇게 되길 원해요 라고 하는 것은 인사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랑 비슷한 그 인사치레가 있죠. 밥 한번 먹읍시다. 아, 언제 한번 밥 한번 먹어요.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실제로 밥 한번 먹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 기도를 이렇게 의미를 많이 담지 않고 그냥 인사치레처럼 그냥 기도문이니까 내가 주 예배 가운데 주기도문이라고 하니까 마땅히 그냥 해야 되니까 그냥 쓱 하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기도는 쉽게 내뱉을 수 있는 그런 기도의 제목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짧은 문장의 의미는 가장 간단하게는 처음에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스스로의 능력으로 하늘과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라고 하는 의미도 있지만 이것을 한 번 더 생각해 보면 이것이 이렇게 되는 의미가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주의 자녀인 저를 통하여 이 세상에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이 생명을 다하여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내가 성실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내가 충성함으로 이루겠습니다. 라는 의미가 담겨 있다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 하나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 가운데 이루세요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습니다. 라는 의미가 이 기도문에 담겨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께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기도문을 이제 쉽게 할 수 있을까요?
이 기도를 드리려면 이제부터는 우리의 마음에 거룩한 부담감이 생길 겁니다. 그와 동시에 양심의 가책도 느껴지게 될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가 그저 무덤덤하게 예배의 순서에 따라서 진행됐던 기도문이 아니라 실제로 내게 다가와 있는, 내 곁에 있는 내 삶을 드려야 되는 기도문이 바로 주기도문이라는 것이고, 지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기도의 문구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잠시라도 회개하고 용서를 받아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조금 더, 조금 더 해볼게요. 이것이 아니라 아주 진지하고 신중하게 기도하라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이 기도를 가르쳐 주시고 계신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구하여야 하고 또 이루어져야 되고 우리가 이루어내야 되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뜻은 그냥 문자 그대로 이야기한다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목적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인간으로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다 알 수 있냐라고 물어본다면 불가능하죠. 여기 계신 분들한테 하나님의 뜻 다 알고 있어요? 라고 물어본다면 누구도 쉽게 대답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확실한 것을 확인해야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께서 제시한 뜻을 알 수 있습니다. 때때로 어떤 분들은 성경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것은 분명하게 잘못된 반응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 분명하게 성경 가운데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 구원받기를 원하시죠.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이들이 거룩하여지기를 원하십니다. 이게 성경에 나타나고 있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이 구원받기를 원하고요. 여러분이 거룩하여져서 하나님의 곁에서 하나님과 함께 거룩한 삶을 살아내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뭐 두 단어로 요약하자면 칭의와 성화가 되겠고, 한 단어로 이 모든 것을 요약하자면 성경은 여러분의 구원을, 이 세상의 구원을 바라고 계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죠. 말씀에 참고해 보자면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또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삼 절에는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자, 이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보여주시고 제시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나옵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을 통하여서 여러분이 구원받는 것이죠. 예수님이 여러분의 세상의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죄된 인간이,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통로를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만들어주신 길을 걷고 걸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면 됩니다. 근데 이 걷고 걷는 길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거룩하여 지는 길이라고 이야기하죠. 예수님을 통하여서 의롭다함을 받은 우리가 거룩하여지는 좁은 길을 걷고 걷고 또 걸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여지면서 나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결국에는 이 거룩하여짐을 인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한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것은 여러분이 거룩하여지는 이 삶을 살아가며 또 주님께서 주신 복음을 분명하게 전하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거룩하여짐과 동시에 주님께서 주시는 복음을 삶으로 여러분이 이 세상에 전할 수 있는 그런 순종의 삶을 하나님께서는 하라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과 오 장 삼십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삼십 절에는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지금 하나님대로 순종하고 나아가는 삶을 이뤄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행해야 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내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우리 성도가 가져야 되는 주의 뜻을 이 땅에서 이루는 행위입니다. 철저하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셨습니다. 그 뜻대로 나아가셨습니다. 완벽하게 이루, 이루어내셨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과연 예수님은 백 퍼센트 다 이루셨냐? 예, 이루셨죠. 그럼 우리는 어떠한가입니다. 우리는 백 퍼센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낼 수 있을까라고 물어본다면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먼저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이 아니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완벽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두위 사이의 간격과 괴리가 느껴지지 않지만 사람은 다릅니다. 그래서 사람에게는 더 치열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런 치열한 노력을 행했던 인물을 성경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 바로 바울입니다. 예수님이 행하셨던 것들이 조금 좀 멀리 있다 생각되신다면 우린 바울을 통하여서 우리 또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이룰 수 있는 방법이 있구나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노력했을까요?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을 함께 읽어보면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도 함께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아멘. 이 사람은 지금 어떻게 순종하고 어떻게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고 노력하냐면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행하는 일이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일이라면 내가 내 몸을 쳐서라도 그 뜻에 맞게 하기 위하여서 철저하게 노력하겠다 이것입니다. 또 다음에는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말합니다. 이걸 그냥 문자 그대로 내가 맨날 죽어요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안에서 살아나는 내 안에 있는 욕심, 내가 세상의 중심이 되는 것, 내 뜻대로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 이것들을 내어 던지고 나는 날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살아가기 위해 나를 누르고 하나님의 뜻을 세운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우선으로 하기 위해서 바울은 날마다 날마다 노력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이후, 복음을 믿게 되는 이후 바울은 실제로 이렇게 살았고 실천해냈습니다. 여러분 할 수 있으시겠어요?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렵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산다는 일이 어려울까요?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아는 것은 실상은 어렵지 않습니다. 말씀이 많이 선포되고 있는 이 기간 가운데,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뜻 듣는 것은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다. 라고 바로바로 답을 해주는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아가느냐는 다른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때때로 이런 생각도 합니다. 믿음이 좋아지면 해결된다. 근데 믿음이 강하여지면 강하여질수록 사단의 방해 또한 더욱더 커집니다. 믿음으로 아주 유명했던 욥도 믿음이 아주 강대해졌을 때에 더 큰 시련을 받는 경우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언제나 항상 이 세상을 역으로 달려가는 느낌을 받게 하는 존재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존재가 가장 좋아하는 계략이 바로 이것입니다. 너는 지금 잘못된 길로 가고 있어 라고 우리가 느끼게 하는 겁니다. 사단의 계략이죠. 영화를 보면은 주인공이 역주행을 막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역주행을 막 가고 있는데 때때로 그냥 천천히 뭐 슬로우로 간다고 하면 앞에 있는 차들도 천천히 오고 나도 천천히 간다고 하면 어떻게 어떻게 지나갈 수는 있겠죠. 근데 영화에서 보면 정말 강력한 그 주인공은 정말 빠른 속도로 역주행을 해 나갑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위험도가 점차 늘어나겠죠. 몇 번이나 죽을 위험들이 더욱더 늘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면 내가 왜 역주행을 하고 있을까? 나는 방향을 바꿔서 저들과 동일하게 한 방향으로 나가면 위험하지 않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게 되겠죠. 근데 사실 이것을 잘 생각해 보면 오히려 내가 정으로 가고 있고 저들이 역으로 간다라고 생각해 보면 어떻겠습니까? 세상은 자꾸 우리에게 틀렸다, 미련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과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따르고 있는 하나님의 뜻이 참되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진리겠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는 것이 참되고 그게 바른 것입니다. 세상이 요구하고 있는 그 반대의 방향에서 오고 있는 그 대다수가 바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고 있는 우리가 바른 것입니다. 심판의 날까지 계속해서 우리는 이것을 지켜나가야 되는데 세상을 바라보면은 그들이 역으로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귀가 유혹을 하는 겁니다. 이게 바른 것이라고, 이게 올바른 것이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거죠. 너무나 착각하게끔 마귀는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는 정주행을 하고 있는데 말이죠. 이게 어느 때까지냐면 둘 다 세상이 끝나는 심판의 날까지 대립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견디기 싸움이 되는 겁니다. 끊임없이 깨어있기란 쉽지 않습니다. 얼마나 어려운지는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기도를 기억해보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입니다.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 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 기도하실 때에 예수님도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 좀 이렇게까지 하셔야 되겠습니까? 이렇게까지 해야만 했나? 예수님도 완전한 순종을 인간의 몸으로 하기에는 어려웠다라는 거죠. 그것을 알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도 노력하고 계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 다음 구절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어렵지만 그러나 내가 죽음까지 나아가는 길을 걸어가지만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내 육체의 욕구대로 하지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오늘 우리가 배운 주기도문에서 배운 예수님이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구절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렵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백성이라면 힘쓰고 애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아주 강력한 한마디를 기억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합니다. 이러므로 그들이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믿고 순종하는 삶, 믿고 실천하는 삶, 로마서와 야고보서에 그토록 등장하는, 등장하는 그 믿음은 행함으로 증명되어야 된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음이다. 라고 이야기한 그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서 아무리 세상에서 너는 지금 잘못되고 잘못되고 또 잘못되고 있어라고 이야기할지언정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데에 열심을 다해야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참이고 진리입니다. 제가 가끔 이 전도를 하다 보면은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너 왜 지금 여기서 이 더운 날에, 이 추운 날에 굳이 받지도 않을 나한테 이런 노력을 하고 있어?
왜 이렇게 허황된 것을 믿고 있느냐라는 듯이 쳐다보고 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제가 받은 느낌이기, 느낌이겠지만 전해드리는 복음을 거절하시면서 이렇게 위아래로 훑어보고 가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목사인 저도 굉장히 마음속에서도 아, 내가 지금 여기서 전도하는 것이 맞나 싶은 때도 있습니다. 괴로울 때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주의 복음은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나가는 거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우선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렵지만 실천해야 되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방법이 필요합니다. 아버지의 뜻을 올바르게 순종하려면은 우리에게도 방법이 필요하고 능력이 필요하겠죠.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순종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제일 먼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하나님 사랑하기 위해서 노력하십시오. 그리고 그 다음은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날마다 날마다 곱씹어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삶의 목표를 하나님 뜻 안에서 맞춰나가기 위해서 내 삶의 목표가 무엇인지 돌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훈련이 필요합니다. 훈련은 말씀과 기도입니다. 말씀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우리를 상고하게 하고 기억나게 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잊지 않도록 만들어줍니다. 기도는 무엇입니까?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 맞는지를 확인시켜줍니다. 저희 교회 함께 가는 교회에서는 함께 자라가기라는 교육 프로그램을 합니다. 그중 제가 담당했던 과목 하나가 씨 뿌리기였는데 여기서 제가 이런 강의 내용을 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이라는 사단의 계, 믿음이라는 것으로 사단의 계략을 방어하는 지붕을 세우는데 믿음이라는 지붕을 세우기 위해서는 기둥이 필요하다. 그 기둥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말씀과 기도라 이것입니다. 이것들은 우리의 신앙을 견디게 만들어주는 기둥의 역할을 한다 이것입니다. 믿음이 탄탄해지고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사단이 아무리 공격할 때 그 지붕이 바로 서 있으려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계속해서 공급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공급된 그 말씀을 더욱더 든든하게 균형을 맞추려면 그 말씀이 내게 허락된 말씀인지 확인하기 위해 기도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유지할 수 있으려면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확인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훈련이 날마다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사실 우리의 양심을 찌르는 말씀이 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아, 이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기 정말 힘들겠다, 나 진짜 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듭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기지 못할 전쟁을 일으키지 않으십니다. 성도가 마귀를 이기지 못하게 만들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풀지 못할 시험을 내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에게 능히 할 수 있는 풀이의 방식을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하나님께 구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마땅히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주기도문을 읽으면서 외우면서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는 다짐을 다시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가치야말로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가장 필요한 가치이고 가장 소중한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그 기도를 인정하시고 은혜를 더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더 큰 일에 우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사용하실 것이고 우리 함께 가는 교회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또 이 세상 가운데 세워진 모든 교회들을 사용하실 것입니다. 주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우리를 통하여서, 나를 통하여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이루어지이다. 이 말씀대로 여러분 믿고 실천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을 읽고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의 다짐이 담기고 진심이 담기기를 응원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여러분이 행해야 하는 시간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